혹시 라오스에 주유 대란이 올까봐 기름이 제가 차에 있어요. 많이 있어도 그냥 틈만 나면 붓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유 대란이 올까봐 미리미리 넣어놓는 수밖에 없습니다. 모터사이클들 많이 들어오네요, 지금. 좀 지켜봐야 돼요. <laughs> 총 가지고 지켜요, ATM 기계. 라오스 <laughs> ATM 총 가지고 지키죠? 라오스 안전합니다. 라오스가 요즘 불안하다고 그래요. 저 지금 은행 왔거든요. 은행 앞에서요, 치안 유지 잘 되고요. 은행원들 이렇게 간식 사가지고 다니고, 한국에서 파는 고구마도 이렇게 팔고, 라오스 오셔도 좋습니다. 불안한 거 없습니다. 뭐 기름이 떨어졌다. 여기 차 좋은 거 봐요. 슈퍼카. 슈퍼카 서 있는 거 봐요. 기름 안 떨어집니다. 달러 안 부족합니다. 환전, 환율, 라오깁이 좀 하락하는 건 있지만 평상시 그대로입니다. 안심하시고 오셔도 됩니다. 자꾸 라오스 불안하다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안 오시는 분들이 하는 얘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은 전혀 못 느낍니다. 라오스 대통령궁 앞에 지나가요. 라오스 날씨 흐림 오늘. 요즘 투어 오시면 시원하고 좋습니다. 라오스 안 더워요. 라오스 대통령궁입니다. 제가 이렇게 구경도 시켜드리잖아요. 여기 호빠깨우 앞에 지납니다. 투어객들이 오시면 처음으로 오시는 코스 호빠깨우. 호빠깨우입니다, 여기. 지금 주유소 가는 길이에요. 아니, 라오스는 물론 뭐 중국의 영향을 받고 러시아의 유류 정책에 민감한 부분은 있지만요. 라오스 달러가 뭐 부족해질 거다. 은행에서 달러 안 찾아주면 어떡하냐. 제가 오늘 은행 갔었거든요. 그런 움직임 없고요. 은행 안에서 촬영은 못했지만 태국 돈 입금 많이 시키는 분이 있었고요. 달러 입금 자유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입출금. 라오스가 사회주의 체제에서 후진국이라고 자꾸 이야기하면서 불안한 라오스, 뭐 방글라데시처럼 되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라오스를 몰라서 하시는 거예요.
라오스에 사시는 우리 교민들은요, 더 예민하게 잘 알죠. 제가 만약에 그런 게 있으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셨죠? 요즘 아직도 구독 안 하고 보시는 시청자님들 구독도 좀 해주시고요. 그래야 매일매일 이렇게 영상 찍을 또 힘이 나지 않습니까? 도와주실 거죠? 네, 잠시 후에 이제 주유소 도착합니다. 주유소 들어가 보면 라오스의 오늘의 분위기를 말로 안 하고 바로 알 수 있는 곳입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아무 이상 없죠. 주유소 들어와도 기름 잘 넣고 있습니다. 차도 붐비지 않습니다. 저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 제 앞에서 지금 전화하면서 이 아가씨 말이에요. 오토바이 타고 전화하면서 가요. 전화하면서. 아, 정말. 라오스 분들 태평해요. 차선도 막 걸쳐 다니고 그냥. 라오스의 위대한 군주 세타티락 대왕입니다. 아버지 포티세락의 명에 따라서 치앙마이 란나 제국의 사위로 갑니다. 그리고 왕자가 없던 치앙마이 란나 제국의 국왕까지 겸했던 방콕의 에메랄드 불상을 치앙마이에서 라오스로 가지고 오셨던 세타티락 대왕, 치앙마이의 신으로 추앙이 돼 있다고 비문에 써 있네요. 이 세타티락 대왕 이후에 라오스가 국운이 기울면서 이웃국가 크메르, 태국, 베트남에게, 특히 버마에게 공격을 많이 당해서 비엔티엔으로 루앙프라방에서 수도를 이전하게 됐었죠. 그 역사를 그대로 가지고 계신 세타티락 대왕을 보고 계십니다. 뒤에 보이는 탑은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봉안된 왓탈루엉 사원의 대표 불전입니다.
3초 후면 잊어버려요. 3초 후면. 딱 보면 치앙마이 쿤칸톡쇼 밑에 십성파나쇼 맞아요. 근데 겁나 비싸요. 치앙마이의 2배입니다. 쇼 공연 식당 요금이. 놀랬어요. 네, 손잡고 이별한대요. 손잡고 이별하는 시간이래. 라오스 오셔서 한 번은 보실만 하네요. 여기는 가르치는 선생님이에요. 자, 루앙프라방 메콩강가입니다.
전에 우리 주천사님이 처음에 휠체어에서 배를 탈 때는 저기서 바로 배를 대서 그냥 쉽게 탔고요. 내릴 때는 여기를 선장 아저씨가 업고 올라왔어요. <laughs> 업고 올라왔습니다. 예. 지금 비엔티엔에서 제 사는 콘도 1층에서 잘 쉬고 있습니다, 지금. 예, 루앙프라방 우리 오늘 유람선 타고요. 한 2시간 반 점심 식사 선상식 하면서 메콩강 4280km의 메콩강을 중류 정도인 루앙프라방 강변을 유람할 겁니다. 근데 이런 유람선 투어는요, 일반 패키지 투어에는 들어와 있지 못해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저희 유튜브 팀 투어에는 가능합니다. 이 루앙프라방을 흐르는 이 메콩강을 따라서 외세 침입도 많았고요. 또 다른 나라 공격하는데 공격 루트로도 쓰였고요. 루앙프라방에 있던 에메랄드 황금불상이 방콕까지 갔고요. 루앙프라방에 있던 그 불상은 치앙마이, 치앙마이에서 치앙라이, 치앙라이에서 치앙센, 또 메콩강을 타고 이동을 해왔고요. 라오스나 미얀마나 태국 사람들에게는 역사와 애환과 기쁨과 쟁취의 역사와 함께 숨쉬는 강이 바로 이 메콩강입니다. 자, 중국 티베트서부터 해가지고 미얀마, 태국, 라오스, 캄보디아, 베트남까지 흐르는 이 강. 오늘 우리가 유람을 떠나봅니다. 제가 뭐 여행 테마기 리포터는 아니고 출연해서 해설자는 아니더라도 오늘 그분들보다 더 정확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제 생각입니다. 저기 지금 자동차들 싣고 건너오는 배 보이죠? 자동차 싣고 건너오고 있어요. 여기서 그냥 중국까지 올라가고 싶네요. 운남성까지. 네, 오늘 영상은요, 다시 보고 싶은 영상, 우리 구독자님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던 영상을 후반부에는 붙여서 만들어 봤습니다. 라오스 많이 오시게 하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곳에 와서 힐링하시기 위해서, 젊어지시기 위해서, 회춘하시기 위해서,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여행 오기 위해서 박수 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라미에게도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